여러분 불금과 불토를 <laughs> 지내셨겠지만 전 맨날 <laughs> 지금 세상에 있어가지고 이
날씨 진짜 좋아요. 햇살 보이죠?
근데 되게 아, 열심히 자르고 있어요.
안녕 여러분. 오랜만에 브이로그. 오랜만에 왜 휴무를 하는 것 같지? 그냥 저번 주에 몸이 안 좋아가지고 휴무에도 쉬었거든요. 여러분들도 휴무가 좋잖아요. 주말이. 저도 휴무가 많이 많이 좋습니다. 오늘 미세먼지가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 하, 날씨가 좋으면 미세먼지가 이렇게 많고 그죠? 아 근데 진짜 날씨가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입어도 하나도 안 추워. 오늘 햇살 봐. 햇살 보이나요?
잠시 지금의 세상에 나왔어요. 왜냐하면 나세정 신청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휴무에도 시간만 맞추면 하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나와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커피와 시트지를 두고 기다리고 있어요. 오늘 휴무 날 뭐 할 거냐면 저희 일월에 독서 모임 했던, 지금의 독-, 심리 독서 모임 했던 분들이 같이 데이트를 하자. 그러니까 유독 그 좀 뭐라 팀워크? 팀워크라고 해야 되나 그것도 아무튼 팀워크가 좋은 이제 팀들이 있거든요. 근데 날씨가 좋아졌고 같이, 어, 데이트를 하자 우리 다 함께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오랜만에 놀러를 나갑니다. <laughs> 한껏 꾸몄죠? 화장도 하고 막 난리가 났어요. 오늘 뭐 할 거냐면 그 현대 라이브러리, 제가 현대카드가 없어서 못 들어가 봤거든요 아직. 근데 현대 라이브러리에 전시를 한다길래 거기랑 갔다가 올댓 재즈라고 재즈 바가 있어요. 거기를 가면 좋겠다 이렇게 딱 코스를 다 정해주셨어요. 너무 감사하게도. 코스 정해준 사람 있으면 얼마나 편해. 아, 근데 그렇게 가보자라고 해서 따라가려고 합니다. 지금의 세상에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지금의 세상에 재즈가 나와요. 근데 제가 재즈를 아는 건 아니고 좋아해요, 듣는 걸. 그 약간 둥둥 하는 그게 되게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예전에 Once in a Blue Moon이라고 재즈바에 갔었는데 사실 거기는 조금 비싸요. 이렇게 음료를 시키면 되는데 맥주나 이런 거 시키면 되는데 비싸서 어, 자주는 못 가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올댓 재즈는 조금 저렴하면서도 좋은 공연을 볼 수 있다고 해서 너무너무 기대됩니다. 왜냐면 올댓 재즈 가보고 싶다는 생각만 하고 있었지 맨날 미루고 있었거든요. 근데 오늘 나세정을 끝나고 여러분 불금과 불토를 <laughs> 지내셨겠지만 전 맨날 <laughs> 지금 세상에 있어가지고 일요일을 휴무답게 보내려고 합니다.
아, 그래? 그렇게 뭐 대단한 느낌은 아닌데.
아, 좋다. 이건 얼마인 거야? 이거는 사만 원. 아니, 그 믹스 주는 거야, 믹스.
그러면 비교로 나눠. 그래서 어떻게 찍어도 잘 나와. 욕심 나는데?
푸시, 푸시.
네.